OP.GG 이제 들어가시면요. 지금 저희 이제 대한민국 이제 댓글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네, 대한민국으로 이제 4행시 댓글 이벤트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고 저희가 이제 마우스 아까 한 분 드렸거든요. 이제 3개랑 마우스 3개랑 이제 키보드인데, 마우스 3개 뽑자. 마지막에 키보드 뽑고. 자, 네, 대망의 한국의 결승전입니다. 민감한 질문들 하지 말고 국가대표 응원해주세요. 이런 거 너무 그거고. 대가리 크기 기네스북 1위 이상호. 한국 사람들이 선정한 대가리 큰 남자 1위 이상호.
오, 개쩐다, 이거.
민간인이 뭐야, 어딨어? 야, 어딨냐 이거. 민간인이 선호하는 대가리 크기 1위 이상호. 국가에서 선정한 대가리가 큰 남자 1위 이상호. 이런 거 뭐야? 웃기냐 이게?
개웃겨.
괜찮은데요?
오케이, 마우스 당첨.
아, 존나 웃겨.
자, 마우스 당첨 드립니다.
존나 웃겨, 진짜.
아, 시오 비읍. 아, 마우스 당첨 드립니다, 하나. 예. 자, 이제 마우스 두 개랑 또 이제 키보드 하나 뽑아볼 텐데, 야, 보고 좀 웃긴 거 있으면 말해줘. 이제 키보드는 나중에 뿌리고, 마우스 하나만 더 뽑자. 대단하다, 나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3일 동안 댓글 달았다, 상호형. 민자가 돈도 없고 쓰바. 마우스는 우클릭, 좌클릭 동시에 눌려서 피방에서 댓글 단다. 국한테 한 판 졌다고 기죽지 말자. 대한민국 파이팅! 중국 1세트 오케이겠나. <laughs> 이거 강한 빡침이 느껴지는데? 강한 빡침이 느껴져.
음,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한국에서 태어난 남자들은 민머리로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간다.
어.
이상호 화이팅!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대단하다. 하루에 커세어 키보드를 한 명만 쳐주네? 민간인 상대로 농락하냐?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만. 이거 뭐냐, 이거 1등인데? 아니, 왜 한 명 주는 것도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말해주는 거죠.
20만원짜리인데. 자. <laughs> 이 새끼 닉네임도 이건데?
아, 상호야, 너 이걸로 유명해?
어? 아, 나 목욕.
근데 이거 약간 아까 따라했어요. 그 대가리 따라했어요.
뭐. 아, 그 따라한 거야?
예.
아, 그래?
유명한가 봐. 저 되게 많네? 머리랑 이렇게 위아래로 하나씩 유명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상황 위아래로 대단하네.
아,
<laughs>
그러니까, 위에 하나, 아래 하나 딱 하나씩.
그럼. 형 목욕탕 일진이긴 해.
아, 느낌 있어? 어.
대한민국이 금메달 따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뿐. 민심이 똘똘 뭉쳐 국민이 하나 되어 응원하는 것. 금메달 이 사람은 좀 잘 지었는데?
나쁘지 않네.
이거는 진짜 그냥 딱 응원 멘트 진짜 깔끔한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하나 할까?
하나.
마우스 당첨.
약간 직장인 느낌이에요.
키보드 까만 아니고 마우스 거.
마우스 이제 한 명만 더 뽑고 좀 이따 경기 보고 이제 키보드 뽑자.
근데 존나 멋있는데? 대한민국은 포기를 모르고 한 한계가 없다. 민족을 대표하고 세계를 대표하는 우리 선수들 덕분에 결국 우리가 우승한다. 야, 멋있는데?
뭔가 참신하다.
약간,
참신하긴 한데 뭔가 주고 싶진 않다.
약간 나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어, 야, 이거 짱이다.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다.
<laughs>
이거자. 어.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이거다, 이거다!
한 가닥이 남아서야 알게 됐다.
이거야.
민머리가 될 거라고. <laughs>
그리고 짤까지 있었다.
아, 이거예요.
짤까지 딱.
이거예요.
<laughs> 야, 이거 웃겼어.
이거다!
야, 이거.
아, 이거는 줘야 돼요.
아, 이거 마우스, 오케이.
이건 줘야 돼요.
마우스 당첨!
이게 제일 참신했어요, 지금.
마우스 당첨.
오케이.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리고 이제 진짜 페이커도 쓰고 모든 지금 프로게이머들이 다 쓰고 있는 배그도 쓰고 롤 프로게이머도 쓰는 20만원짜리 키보드 요거는 경기 끝나고 뽑을게요.
와.
네, 이제 마지막 한 분 키보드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님들 고생하셨습니다. 한국이 비록 아쉽게 졌지만 야, 바로 태세 전환해가지고 올리는 거 실화냐? 민족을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국가대표님들 은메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구는 금메달 가자. 난 커세어 키. 아, 얘 근데 바로 지자마자 갑자기 은메달 아쉽게 졌지만 해서 바로 하는 거 실화냐? 예? 예. 대한의 아들들아, 한 게임 졌다고 좌절하지 않아도 된다. 민중은 너희들이 최선을 다한 걸 알고 있다. 국가의 대표다. 고개 들어라. 오씨, 간지 좀 멋있는데? 대리기사도 해보고 쿠팡맨도 해봤다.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 스맨도 망하고 쿠티비도 망하고 서든도 망하고 <laughs> 인생 엿같다. 민사소송이라도 걸어볼까? 소닉 X. <laughs> 국토종주 방송하려고 자전거도 샀는데 방송까지 또 망했다. 인생은 힘들다. 내 동생 상호야 힘들다. 키보드라도 줘라.
야, 닉네임도 스베누 랜딩이야.
<laughs> 아, 얘 뭐냐?
컨셉 완벽하네.
스메드 랜딩. 아, 개웃기네, 이 사람. 진짜. 이 사람 개웃긴데요, 여러분? 야, 이거 할까? 야, 그래도 마지막 경기인데 좀, 그래도 좀 이게 너무 이런 웃긴 것보다는 그래도 한국 선수 응원한 사람 중요하지 않겠어?
음, 맞아, 맞아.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맞지? 야, 마지막인데, 좀 응원한 분들로 드릴게요.
아까,
대한민국 선수 여러분, 한국 국가대표라는 부담감 속에서 고생하셨습니다. 비록 패배를 하였지만 우리 국민들 가슴 속에 여러분들은 최고의 국가대표입니다. 국가대표 화이팅! 상호 방송 3명 고생했고 오피셜 지지도 좋은 이벤트 감사합니다. 은메달이 어딥니까? 박수 줍시다. 짝짝짝. 야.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깔끔하네. 이제 또 축구도 보러 가셔야 되니까 이분 키보드 당첨하고 저희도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분도 키보드 당첨 이벤트 수고 감사합니다.
띠온이는 구독과 좋아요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댓글도 많이 좋아하는데 안 해줘서 똥땅해. 흥흥.